안녕하세요. 양평엔 언제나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양평군 강상면 세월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요, 그 세월초등학교가 도보거리에 있는 위치고요. 양평역은 한 7km 정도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자, 보시면 자, 이렇게 2차선 도로 아래쪽으로는 이제 세월초등학교를 가게 되고요. 자, 이 길을 통해서 가게 되면 그 양평역으로 우회전해서 가면 양평역, 좌회전해서 가게 되면 동곤지암 IC로 갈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토지는요, 이 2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는 토지가 되겠고요. 저 98번 국도에도 접해 있습니다. 자, 이 2차선 도로변에는요, 오수관로, 우수관로 전부 다 그 시공이 되어 있는 곳이고요. 도로 쪽으로는 저렇게 식생토 블록으로 해서 도로의 경계가 명확하게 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 지금 보시면 도로의 높이만큼 전부 성토가 되어 있는 아주 커다란 땅입니다. 전체 평수는요, 1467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12억으로요. 평당 가격이 82만원입니다. 자, 이 토지는요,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는데 현황 이렇게 성토를 해서 밭으로 쓰고 있는 그런 토지고요. 자, 지금 정면으로 보시는 이 길쭉한 이 토지와 자, 아래쪽에 형성이 되어 있는 저쪽 끝으로 갈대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갈대까지 해서 또 길쭉한 땅이 두 필지가 이렇게 합쳐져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자, 이 토지보다 약간 높이 위치해 있는 98번 국도를 접해 있고요. 이 세월리 세월초등학교로 들어가는 저 도로 2차선 도로를 또 접하고 있는 두 도로를 접하고 있는 그 모서리에 위치한 그런 토지입니다. 자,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식당이나 카페는 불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하지만 예전에 한 10년 전에 양평이 이 도로변 토지에 대해서 참 무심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와 지금을 비교를 하면 엄청나게 그 2차선 도로변에 붙어 있는 토지들의 가치가 엄청나게 상승을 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토지는 지금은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이지만 향후 어떤 가치를 나한테 안겨줄지 아무도 알 수는 없습니다.
자, 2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토지가 평당 82만원이라면 정말로 요즘에 찾기 힘든 가격대고요. 그것도 양쪽 도로를 전부 접하고 있는 모서리 토지라면 훨씬 더 가치는 높게 평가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현황으로는 농막도 가능하고요. 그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일반인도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예요. 근데 이곳에서 조금만 걸어 나가면 도보로 갈 수도 있는 거리입니다. 남한강 산책로가 있고 남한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1km 이내의 토지이기 때문에 수변구역으로는 설정이 되어 있어서 건축을 할 경우에는 6개월 거주 요건을 채워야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영상 중에도 차량들이 상당히 많이 왕래가 되고 있는 그런 곳이고, 주말에는 더더욱이 많은 차량들이 지나다니는 곳입니다. 자, 토목을 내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태의 토지는 아니고요. 지금 현황 그대로 이용을 하신다 해도 별반 무리는 없는 그런 토지 상태이고요. 이 토지는 계속해서 간직을 하고 계시다가 향후에 용도 지역이 바뀌어 있을 때를 생각해서 투자를 하실 분들에게도 상당히 추천을 드릴 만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양평엔 공인중개사에서 강상면 세월리에 위치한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 1467평, 평당 82만원, 매매가 12억 토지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뭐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곳이고요. 뭐 일조량 아주 충분하고 입지 또한 상당히 괜찮은, 양평역도 차량으로 한 7분 정도 거리 요 정도에 있고요. 혁신초등학교인 세월초등학교와 남한강 산책로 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입지의 토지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번 주도 상당히 추운 날씨가 예고가 되어 있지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강상면 세월리에서 양평엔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